코 성형 수술을 많이들 받으시잖아요. 우리 한국에서 제일 많이 받는 수술이 눈하고 코입니다. 눈하고 코만 잘 되면 굉장히 얼굴이 많이 잘 바뀔 수가 있어요. 굳이 안면윤곽이나 이런 걸 하지 않아도 좋은 결과를 많이 얻을 수가 있거든요. 이 재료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잘 알고 수술하실 선생님하고 잘 상의를 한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 좋은 결과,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코를 가질 수가 있으실 겁니다. 코박사 안태환 박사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릴 주제는 코를 크게 만드는 재료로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거든요. 우선 콧대에 쓰는 재료하고 코끝에 쓰는 재료 두 가지로 한번 제가 나눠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콧대에 쓰는 재료로는 제일 흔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실리콘이 있습니다. 이 실리콘 보형물이 그 일자로 된 보트형이 있고 코끝까지 들어가 있는 기역자형, L자형이라고 하죠. 두 번째 재료는 고어텍스라는 재료가 있습니다. 중국에서 굉장히 고어텍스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콧대만 쓰는 일자형 고어텍스, 코끝까지 이렇게 돼 있는 기역자형, L자형 고어텍스, 이렇게 고어텍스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한 10년 전에 고어텍스하고 실리콘을 합친 고어실리라는 그런 물질을 만들어서 굉장히 많이 또 사용을 했었어요. 아래쪽은 실리콘을 쓰고 피부 쪽에 고어텍스를 써가지고 조금 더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준다는 그런 느낌으로 했는데, 결국 지금은 거의 쓰는 병원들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두 개의 장점을 쓸 수도 있지만 두 개의 단점이 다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고어텍스가 피부 쪽에 붙어 있으면 나중에 제거할 때 좀 떼내기가 굉장히 어렵고, 고어텍스도 오히려 피부에 딱 붙기 때문에 더 형태가 잘 드러나는 경우도 많아서 요즘에는 고어실리, 실리텍스 잘 많이 사용하지 않는데, 네 번째 재료로는 이제 진피 지방이 있습니다. 이 진피 지방은 자가 진피 지방이 있고 인공 진피 지방이 있습니다. 보통 자가 진피 지방은 엉덩이 사이, 항문으로 가는 그 사이 쪽에서 이렇게 타원형으로 채취를 해서 사용을 하는데요. 하나의 콧대 볼륨을 만드는 장점일 수가 있는데, 우선은 흡수율이 너무 다양한 그런 또 단점이 있습니다. 어떤 환자는 한 20%만 흡수가 되기도 하고, 어떤 환자는 심지어 흡수가 100% 되는 환자도 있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싫어하는 경우도 많은데, 보통 이 자가진피를 이용하는 경우는 염증이 너무 심하거나 구축 반응이 너무 심할 때 코가 너무 낮아서 하나도 없는 경우에 자가진피 지방을 넣어가지고 어느 정도 모양을 유지하는데 또 많이 사용하고 이렇게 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사용하는 게 인공진피 지방이 뭐 알로돔이라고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알로돔이나 메가돔을 콧대에 쓰는 거는 잘만 사용하면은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것도 역시 흡수가 평균적으로 한 30% 정도 높이가 낮아져요. 그리고 어떤 분들은 또 많이 흡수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흡수율이 진피지방은 이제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가조직으로는 자가늑연골을 사용하는데, 자가늑연골을 통째로 넣어서 사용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거의 단점은 자가늑연골을 아무리 우리가 실리콘처럼 잘 깎아도 와핑이라고 해서 원래 자리로 이렇게 휘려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바로 안 생기는데 한 몇 개월 지나면서 조금 조금씩 다시 휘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다시 수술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근데 기증늑은 이제 통째로 나와 있는 기증늑들이 많지가 않아서 기증늑 가지고는 콧대는 잘 사용하지 않고 있고요. 제가 제일 선호하는, 요즘에 제일 선호하는 부작용이 없는 콧대 재료로는 자가늑을 우리가 잘게 다져요. 잘게 다져가지고 이 다진 그 자가늑연골을 형체를 만든 다음에 굳게 만듭니다. 굳게 만들어서 콧대의 재료로 이용하게 되면 아주 높게 8mm까지도 세울 수도 있고요. 이게 자가조직이기 때문에 코성형에서 우선은 거부 반응이나 부작용이 생기지 않습니다. 구축이 오거나 부작용이 생겨서 오신 분들 다 빼거든요. 이물질을 다 빼고 자가조직으로 해야 되는데, 자가조직인 자가늑으로 콧대를 했을 때 너무 높거나 그리고 모양이 어색하거나 휘거나 이런 것 때문에 또다시 하고 모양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시고 이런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해결이 되고 있고요. 자가늑을 다져서 할 경우에는 휘거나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기 때문에 환자들의 만족도도 굉장히 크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굉장히 좋은 재료고 자기 조직이기 때문에 이거 많이 추천을 하는 편이고요. 나는 자가늑을 정말 쓰기 싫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기증늑을 가지고 잘게 이렇게 다져서 똑같은 방법으로 할 수가 있는데, 단점은 기증늑은 이렇게 콧대를 만들려면 굉장히 많은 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비용이 좀 더 많이 들어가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기증늑도 나쁘지 않습니다. 기증늑도 잘 다져서 만들면 좋은 결과가 있습니다. 실리콘을 쓰지 말아야 될까? 그렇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실리콘을 이 뼈가 있는 부분에만 사용할 때는 그렇게 많은 문제점이 잘 생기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문제는 끝까지 여기 연골 부분까지 다 넣었을 때 이 연골 쪽에서 변형이 오거나 반응이 오면서 결국에는 부작용이 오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처음 수술의 경우는 콧대 실리콘을 써도 무방하지만 계속 반응이 있거나 안 좋은 결과들이 계속 발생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보형물을 쓰시면 안 되고 전부 자가조직으로 하시는데, 콧대의 재료로 자가늑을 쓸 때도 잘게 다져서 쓰면 본인이 원하는 모양으로 수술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 재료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잘 알고 수술하실 선생님하고 잘 상의를 한 다음에 선택을 하시면 좋은 결과, 죽을 때까지 쓸 수 있는 코를 가질 수가 있으실 겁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